직장인을 위한 성경읽기 10편 31편 여호와여 내가 죽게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관 바위와 구원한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랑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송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정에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싸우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되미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않음 같고, 깨진 그릇과 같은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사인나이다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내 생명을 빼앗기로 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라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싸오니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러 싸우니, 나를 북. 부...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서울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물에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도려는 자를 위하여 쌓아 두시느니, 곧 죽게 펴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시느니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엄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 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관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죽게 부르짖을 때 죽여서 나의 간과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10편, 32편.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도다. 마음에 간삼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도다. 조의 손이 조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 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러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죽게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연신처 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고뇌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다. 내가 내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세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을 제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 아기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를 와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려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를 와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시0편 33편 너희 의인들아 여호를 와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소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줄 비파로 찬송할 지어다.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 지어다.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즈음이 되었으며, 그만상을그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경고히 섰도다. 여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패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 이르리로다. 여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도다 여와께서 하늘에서 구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금민들을 굽어 살피시는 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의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 도다. 구원하는 데 군만 흩대며 군대가 많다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 도다. 여와는 호 그를 경험하는 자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 그들을 살리시는도다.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 시로다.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의자했기 때문이로다.여호와여 우리가 죽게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시편 34편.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다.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간자들의 일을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며 함께 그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함에 내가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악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공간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곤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경용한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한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피하여 줄일지라도 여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와를 경외한 법을 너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 받기를 원한 사람이 누구냐. 내 혀를 악에서 금하며 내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딸을 지어다. 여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해한 자를 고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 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불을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패하는 자는 다 불을 받지 아니하리로다.